자, 라수용한테 혼난 방종훈.
이 쿼터 십이 대 이십삼.
나 이진호 역시 수비학 돌아왔다.
나이스 실패.
발목 발목 부상으로 좀 침체기를 겪은.
오,
와, 이십삼 대 십사 구 점 차.
이게 무슨 지수형이야. 어.
자, 텐션이 올라오기 시작한 선두콩. 어, 박재상이 박수치기 시작했습니다. 바로 혁신이 형의 재림. 짧았죠?
오케이, 나이스.
와, 방종훈.
선두콩 일 대일로 가, 선두콩 일 대 달고 가.
나, 나 올라왔습니다.
나이스. 분위기, 분위기 올라간다, 분위기.
일곱 점 차. 드림팀은 아직 구현이 형이 안 올라온 게, 텐션이 안 올라온 게 좀 약점이 될 수가 있죠.
아까, 아까 십오 점 차이였는데 지금 칠 점.
무릎도 아프죠. 아, 이진우 수비 좋아요. 나이스.
오케이.
아,
잡아야지. 아, 아까비.
까비 까비.
종식이 잡아야지. 아, 오.
아, 박스아웃 해야죠. 전쟁, 전쟁처럼 해야 돼요.
그걸, 그걸 왜 와가지고, 아이.
전쟁처럼. 남구현이 왔기 때문에 박스아웃 안 하면은 리바 쉽게 뺏깁니다.
흥민씨가 해, 흥민씨. 나이스!
아, 감자파 종식이.
오! 뒷거리 공격. 요새 아들도 다른 데서 활약하고 있죠.
아,
어, 나이스. 나이스!
야, 좋아요. 박스아웃 더 확실하게 해야 돼요.
그렇지, 그렇지. 수영이 달고 간다, 수영이 달고 간다!
우와, 골대마저 흔들러 버리는 라숑.
아, 아, 저거, 골대 흔들어서 나왔다. 저걸, 야, 저건 미리 파울하면 뒤지는 거야.
이십오 대 이십.
저거 미리 파울하면, 아유.
와, 박재상. 야, 역시 박재상. 움직임.
싸이 박지상!
이진호, 이, 이진호 줘야죠. 아, 나이스.
나이스! 아까비, 아까비, 아까비.
아, 까비.
당연히 좋았어.
백코트 해줘야 돼. 백코트 해줘야 돼요.
백코트, 파, 파울 끊어야 돼요, 파울 끊어야 돼요. 파울 끊어야 돼요. 어, 안 돼요.
아, 노련미로, 노련미로 이십구 대 이십.
아, 안 돼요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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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, 야, 왼손. 이게 양손을 쓸 수 있다는 게 참 이게.
수영이 양손 다 써.
네. 다재다능합니다. 저도 양손 다 씁니다.
어! 오!
나이스.
어!
변용호, 변용호.
안녕, 레이업!
어, 파울.
어!
아, 변용호 나이스, 나이스.
박재상 파울이죠.
하나야. 세상에 파울! 하나야.
이십구 대 이십일, 칠 점 차.
아직 몰라. 아직 몰라. 흐름이, 이게 중요합니다. 흐름을 가져올 수 있을지?
아, 역시 변용호.
와!
슈터치 하면 변용호죠.
Hello gold야? Hello world야?
Hello world.
뜻이 뭐죠? Hello world의 뜻이?
네?
무슨, 뭔 뜻이 있냐고.
그 무슨 프로그램 쓸 때 시작할 때 Hello world를 먼저 입력하더라고요.
아, 아, 그렇군요. 아, 아, 암호군요, 암호, 암호.
아마 맞을 거예요. 네.
텔레그램 들어가는 암호.
뭐 그런 거죠.
야, 근데 그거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? 자꾸 텔레그램 얘기하는데, 야, 어?
텔레그램 그냥 다운받으면 되잖아요.
그런 거야?
네. 메시지처럼. 아, 떡블럭 당했죠.
이게, 이게 십 초! 예전에 소란의 내용자로서는 너무, 이게 너무 힘들어, 뭐.
형사님 여기 증거, 증거 제출합니다. 하지만 얼굴이 안 나왔다는 거.
오.
아, 라수형 리바. 와, 저 정도 점프 보기 힘든데요.
라스리바 좋아, 좋아, 좋아. 어우. 오, 파고 갑니다, 갑니다.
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 와, 변영호!
와!
야, 두 친구가 해결했습니다.
다 쫓아갔어.
이십구 대 이십육.
아까 전반 일, 십오 점 차이였는데 다 쫓아갔어.
생각해보니까 여기 팔십칠 년생 친구 세 명이 있군요.
도현이 형 저런 거 존나 따라잡히. 아, 변영호 팔십칠 년생인가요?
그렇죠, 그렇죠.
재상이 칠십칠 년생이죠.
아, 수비 좋아졌어요, 갑자기.
오!
노.
아.
아, 아쉽네요. 이진호 파울. 삼십이 대 삼십육. 여섯 점 차.
진호도 파울 하나.
이거는 근데 인태형이 잘한 거야.
어? 진호 형 올라가요!
까비, 까비. 백코트 해주면 돼, 백코트 해주면 돼.
재상이, 재상이!
아, 방조군이 있어요.
판다, 판다.
아,
어! 진호! 투쿤, 투쿤.
진호 형 교체야, 교체.
어깨를 내줬죠. 어깨를 주고 파울을 줬어.
해결사 어용준이 들어왔습니다.
오른쪽 어깨와 파울을 바꿨어. 아, 이거 뭡니까?
아, 다시 벌어진다, 다시 벌어진다.
왜 안 막아요? 왜 안 막아요? 제주 셔터. 춥네, 뭐. 용진아, 수요일에 투쿤을 보여달란 말이야.
아, 나이스요. 방종훈 잘 봤어요.
어!
신승호 파울.
승호 파울 둘.
아, 오늘 왜 이렇게 발바닥이 간지럽냐. 아, 미치겠네.
탄모, 탄모, 탄모. 탄모 교체. 아구창 와서 아구창.
오, 아픈 척하고 공격하기.
시작, 시작.
다시 다시 사이드 사십오 도 주면 되잖아. 아, 사십오 도 라순 겼는데. 까비 까비. 태경이 형이 왔고요.
오, 안 돼, 안 돼.
와! 와, 남구형!
<laughs> 미루기.
아, 십 점 차.
아, 쫓아갔는데.
해! 해! 아, 왜 그냥 백보드 슛 쏘지?
와우.
까비 까비.
나이스!
나!
나이스! 올라가세요, 올라가세요!
와.
아,
아, 막았어요, 김인태.
체격이 있으니까 밀리지만 않으면.
용호 형
없구나.
세 개예요.
나 가자 가자. 아, 용준이 형 열심히 뛰어준다. 아, 이거 해줘야죠.
한번 메이드, 메이드 해줘야죠, 라스 형.
아.
어? 공격률이 한 칠십 퍼센트 되는데. 누구, 누구?
종훈이 형, 종훈이 형.
누구야? 용호 형 파울, 용호 형.
용호 형?
영호 형 파울 둘. 수영이 공격이 한 오십 퍼센트랑 차지하는데. 벌어진다? 아, 또 벌어지네. 아까 삼 점 차이였는데. 갑자기 또 벌어지네요. 구 대 영 런 같네, 갑자기 또.
아.
아, 얘네가 좀 이겨줘야 되는데.
내 계획에는 어차피 선두콩이 이기는 건 없어요. <laughs> 우리가 잘해야 돼, 우리가.
이게 뭡니까?
아.
잘 나가네.
오, 팔, 팔, 팔.
재호 형 발.
팔.
오케이.
나이스 노파울! 나이스 노파울!
나이스.
나이스 편파 판정! 나이스 주식이 형! 십팔 초.
오케이.
아.
엔드.
아.
이상이 형 파울 둘. 교체, 교체.
형이 feinting에 속았어.
나이스.
십 초, 십 초.
아, 용준이 형 나이스.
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삼십팔 대 이십팔, 십 점 차. 드림팀 리드.